보물, 내 보물. 보물을 빼앗으러 온 거야? 저리 가요. 절대 못 줘. 나 보물을 지켜야 해.
도대체 보물이 뭐길래 그러는 거야? 안 빼앗을 테니까 뭔지나 좀 알려줘.
보물은 보물이에요. 내 보물, 우리 보물, 마더스피어님의 보물.
이건... 당신 지금 메모리 스틱을 몇 개씩이나 보물이랍시고 껴안고 있는 거야?
내 보물. 못 가져온 보물이 많아요. 내가 보물을 지켜야 했는데 난 도망친 거야. 보물, 네이티브 때문이에요. 네이티브가, 네이티브.
어디서 도망쳤다는 거야? 거기 메모리 스틱에 더 있는 거야?
도와주는 거예요? 보물, 보물을 가져다 주세요. 대사막, 대사막이에요. 모래 폭풍 속의 폐허에서 내 보물, 우리 보물, 잃어버린 보물.
알겠어, 알겠어. 도와줄 테니까 좀 진정해.
귀찮게 쓰리 왜 미친 사람을 들쑤신 거야?
뭔가 그래야 할 것 같았어.
자이온에서 사연이란 사연 다 들어주다간 말이지. 하, 아니다. 이왕 벌인 일 책임져 주자고.
이브, 주변을 좀 봐. 여긴
잠깐만. 온다. 네이티브야. 한둘이 아닌데.
진동이라도 감지한 건가?
여기서 죽어나간 사람들은 이 괴물들한테.
흔한 일이지. 진짜 흔한 일이야. 우리한테도 너희한테도.
준이라는 사람이 왜 저렇게 된 건지 알 것 같아. 여기서 혼자 겨우 살아나갔다면.
슬픔이든 죄책감이든 그래. 견뎌내지 못하면 저렇게 되는 거겠. 보물인지 뭔지 메모리 스틱이나 빨리 찾아보는 게 어때? 이 일은 마무리하고 가자고.
알겠어.
폐허에서 메모리 스틱을 회수해왔어. 거기서 죽어나간 사람 수에 비하면 멀쩡한 건 극히 일부에 불과했지만
보, 보물, 보물, 내 보물. 앞으로 절대 잃어버리지 않을 거야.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. 도망쳐서 미안해. 살아있어서 미안해.
메모리 스틱을 저렇게 맡겨놔도 괜찮겠어?
우주로 돌아갈 수 있게 내가 맡아도 되겠지만 이대로 괜찮지 않을까, 아담?
그래, 뭐 네가 그렇다고 한다면 말이지.